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총각들 매니저 유한나입니다. 오늘은 현대 팰리세이드 함께 찾아볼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저희 딜러만 볼 수 있는 전산이에요. 여기 보시면 등록일 순으로 되어 있죠. 새로 들어온 신규 매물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고차 시세 알아보실 때 참고하실 수 있게 올리는 영상이에요. 오늘 디젤 차량만 검색했더니 매물이 백팔십사 대 들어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첫 번째 보이는 이 차부터 시작할게요. 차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시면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 보실 첫 번째 차량 이십이 년식 주행거리 삼만 칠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삼천이백구십만 원, 검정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어요. 미세 누유 없는 차량. 무사고에 무교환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죠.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뒷좌석 트렁크 모습, 타이어 트레드 좀 남아있고 휠 까진 데 없이 깨끗하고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스마트 센스 들어가 있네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전자 파킹 브레이크 이런 옵션들 가지고 있습니다. 일 인 소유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죠. 단순 교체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이십 년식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사백구십만 원, 흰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렌트 있네요. 사고는 없습니다. 미세 누유 없는 차량. 렌트 이력을 제외하면 무사고에 무교환, 관리는 깨끗하게 잘 되어 있죠. 뒷좌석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앞좌석 시트도 깨끗하고요. 듀얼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차선 이탈 방지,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동 트렁크, 뒷좌석에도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앞좌석에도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키 두 개 보이네요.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네요. 이 차 상세 스펙 확인할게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요. 칠 인승 차량입니다. 출고시 가격 삼천팔백십만 원, 출고시 옵션 듀얼 와이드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렌트 이력을 제외하곤 무사고에 무교환, 관리 깨끗하게 잘 되어 있었죠. 이 점 이 디젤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흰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이십 년식 주행거리 팔만 삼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이백오십만 원, 검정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가 있네요. 음, 여기 외판 부위 쪽 교체가 있었고 교체 부분이 좀 많죠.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 가격대 메리트는 좀 있지만 교체건이 좀 많죠. 사고가 있어서 이 차는 여기까지 소개하고 패스할게요. 이번 차량 십구 년식 주행거리 십이만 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사백육십만 원, 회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어, 사고가 있다고 나오는데 여기 리어 휀다 판금한 건 있어요. 다른 부분에 교체건은 없었습니다. 미세 누유 없는 차량. 외관 모습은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타이어 휠도 까진 데 없이 깨끗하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까지거나 해진 데 보이지 않고요. 뒷좌석에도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스마트 센스 들어가 있죠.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뒷좌석 트렁크 모습, 앞좌석 시트 컨디션 좋고요. 앞좌석에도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십구 년식 주행거리 십이만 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사백육십만 원. 뒤쪽 휀다 판금한 건을 제외하고는 깨끗했었죠. 이 점 이 디젤 사륜구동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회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십구 년식 주행거리 칠만 삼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육백구십만 원. 파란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네요. 미세 누유 없는 차량. 무사고에 무교환, 용도 변경도 없이 깨끗합니다. 타이어 휠도 까진 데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뒷좌석에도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스마트 센스 들어가 있죠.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듀얼 선루프 추가되어 있고 앞좌석 시트 컨디션, 앞좌석에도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 차 상세 스펙 확인할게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요. 칠 인승 차량입니다. 출고시 가격 사천구만 원, 출고시 옵션 컨비니언스 패키지, 선루프, 스마트 센스, 내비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네요. 용도 이력도 없었고 무사고에 무교환, 관리 깨끗하게 잘 되어 있었죠. 이 점 이 디젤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파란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십구 년식 주행거리 육만 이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삼천사백팔십만 원, 검정색 차량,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네요. 미세 누유 없는 차량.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죠. 외관 모습도 좋고요. 타이어 휠도 까진 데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시트 컨디션도 좋아요. 뒷좌석에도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센스 들어가 있죠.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듀얼 선루프, 앞좌석 시트 컨디션, 차키 두 개 보이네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 상세 스펙 확인할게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요. 칠 인승 차량입니다. 출고시 가격 사천육백육십팔만 원, 출고시 옵션 패밀리, 선루프, 디자인 셀렉션 들어가 있습니다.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죠. 단순 교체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었습니다. 이 점 이 디젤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십구 년식 주행거리 삼만 팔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삼천오백칠십만 원, 흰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어요. 미세 누유 없는 차량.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죠. 외관 모습도 너무 깨끗한데요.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까지거나 해진 데 보이지 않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뒷좌석 트렁크 모습, 타이어 트레드 좀 남아 있습니다. 휠 깨끗하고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헤드업 디스플레이, 듀얼 선루프 추가되어 있고 스마트 센스 들어가 있죠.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네요. 이 차 상세 스펙 확인할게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요. 칠 인승 차량입니다. 출고시 가격 사천구백사만 원, 출고시 옵션 패밀리 디자인 셀렉션, 선루프, 라이프스타일 테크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상태가 좋은데요. 그리고 일단 주행거리가 좋죠. 십구 년식인데 삼만 팔천 킬로미터, 무사고에 무교환, 용도 이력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었습니다. 이 점 이 디젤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의 흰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십구 년식 주행거리 구만 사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오백구십만 원, 흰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렌트 있네요. 사고는 없습니다. 음, 여기 도어 교체 한 건 있습니다. 미세 누유 없는 차량.
렌트 이력이 있지만 도어 단순 교체를 제외하곤 사고 없이 깨끗하네요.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까지거나 해진 데 보이지 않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뒷좌석 트렁크 모습, 뒷좌석에도 열선 통풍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센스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앞좌석에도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타이어 트레드 아쉽지만 조금 남아있고 휠은 까진 데 없이 깨끗하고요. 앞좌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이 차 상세 스펙 확인할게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요. 칠 인승 차량입니다. 출고시 가격 삼천구백이십일만 원, 출고시 옵션 컨비니언스 패키지, 스마트 센스, 내비 패키지 들어가 있습니다. 일 인 장기 렌트 이력이 있네요. 도어 쪽 단순 교체를 제외하곤 사고 없이 깨끗했습니다. 이 점 이 디젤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흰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십구 년식 주행거리 육만 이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삼천칠백오십만 원, 흰색 차량. 용도 변경 렌트 있습니다. 사고는 없습니다. 미세 누유 없는 차량. 렌트 이력을 제외하곤 무사고에 무교환, 관리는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좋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메모리 시트, 뒷좌석에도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타이어 트레드 어, 좀 흐릿하긴 한데 별로 안 남아있죠. 타이어 휠은 깨끗합니다. 뒷좌석 트렁크 모습, 듀얼 선루프 들어가 있고 스마트 센스 들어가 있네요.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앞좌석에도 양쪽으로 통풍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차키 여기 하나 보이네요. 이 차 상세 스펙 확인할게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요. 칠 인승 차량입니다. 출고시 가격 사천칠백이십칠만 원, 출고시 옵션 패밀리, 선루프, 디자인 셀렉션, 라이프스타일 들어가 있습니다. 렌트 이력을 제외하곤 무사고에 무교환, 관리 깨끗하게 잘 되어 있었죠. 렌트 이력과 연식을 생각했을 땐 주행거리가 좋습니다. 이 점 이 디젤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의 흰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이십 년식 주행거리 구만 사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구백만 원, 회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렌트 있어요. 사고는 음, 사고가 있다고 나오네요. 여기 리어 휀다 교체했고 리어 패널 판금 있습니다. 미세 누유 없는 차량.
아쉽게도 교체와 판금 이력이 있네요. 뒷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트렁크 모습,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사각지대 카메라, 앞좌석에도 열선 통풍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동 트렁크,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타이어 tread 조금 남아있고요. 휠 까진 데 없이 깨끗합니다. 시트 컨디션은 좋습니다. 이 차 상세 스펙 확인할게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요. 칠 인승 차량, 출고시 가격 사천구백오만 원, 출고시 옵션 디자인 셀렉션 패밀리, 라이프스타일 테크 들어가 있습니다. 렌트 이력이 있었죠. 어, 교체건이 하나 있고 판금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십 년식 구만 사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이천구백만 원, 이 점 이 디젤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의 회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십구 년식 주행거리 팔만 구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이천팔백팔십만 원, 흰색 차량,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어요. 여기 프론트 휀더 교체 한 건 있네요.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 휀더 단순 교체를 제외하곤 무사고 차량으로 관리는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좋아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뒷좌석에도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스마트 센스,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앞좌석 시트 컨디션도 깨끗하고요. 앞좌석에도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차키 두 개 보입니다. 타이어 휠 까진 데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이 차 상세 스펙 확인할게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요. 칠 인승 차량, 출고시 가격 사천이백십사만 원, 따로 추가된 옵션은 없었네요. 렌트 이력은 없었고 앞쪽 휀더, 음, 교체 외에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었어요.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 등급의 흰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이십일 년식 주행거리 구만 팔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이천오백구십구만 원, 흰색 차량. 용도 변경 렌트 있네요. 사고는 없습니다. 미세 누유 없는 차량. 렌트 이력을 제외하곤 무사고에 무교환 깨끗하죠? 앞좌석 트렁크 모습, 전동 트렁크, 차키 두 개 보이고 앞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메모리 시트, 뒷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시트 컨디션 좋고요. 스마트 센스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휠 까진 데 없이 깨끗하고 앞좌석 시트 컨디션 좋고요. 이런 옵션 가지고 있네요. 이 차 상세 스펙 확인할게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요. 칠 인승 차량, 출고시 가격 삼천구백육십오만 원, 출고시 옵션 스마트센스 컨비니언스 패키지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상품화 진행 중이어서 사진이 몇 장 없네요. 좀 아쉬워요. 렌트 이력 제외하곤 무사고의 무교환, 관리는 깨끗하게 잘 되어 있었습니다. 이 점 이 디젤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흰색 차량이었어요. 오늘은 이 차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할게요. 오늘 보신 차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셨을까요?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굿모닝 총각들이었습니다. 더 좋은 차 가지고 다시 올게요. 안녕!